안녕하세요. 봉PD입니다. 오늘은 에브리봇 물걸레 청소기 후기를 간략하게 들고 왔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일단 사용 전에 충분히 충전을 해줘야 돼서 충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구성물, 리모컨, 걸레, 디테일, 물을 보충해줘야 되고요. 자동 모드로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야, 강우도 물어 일로 와서.
리모컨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다른 모드로 해봐. 자동 말고. 벽타기 모드로 하면 벽을 타?
지금 보시는 거는 이렇게 앞뒤로 쓱싹쓱싹 닦는 것 같은 모드인데요.
얘는 앞뒤로 안 가고 계속 쓱싹쓱싹 이렇게 닦네.
이건 Y 모드이고요.
이게 Y야 지금?
S 모드로 바꿔봤습니다. 모드가 총 5개 있어서 적합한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바닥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에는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바닥을 싹 치워놓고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식탁 밑이 특히 많이 더러워지는데요. 식탁 밑에도 쭈그려서 닦기 힘들었는데 에브리봇이 잘 닦아줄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자동 모드로 열일하는 모습입니다. 거실에 카페트나 러그 같은 거, 매트 같은 거 다 빼고요. 그리고 뭔가 발에 걸릴 만한 거 다 치우고 돌리면 그렇게 하고 나가도 좀 깨끗하게 해줄 것 같아요. 아이폰 타임랩스로 촬영해본 모습입니다. 애기 슬라임 토핑이랑 머리카락 이런 것들이 잔뜩 묻어왔더라고요.